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예, 엊그제 오일팔 민주화 항쟁 사십삼 돌이 되는 날이었습니다. 여전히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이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그 항쟁의 의미를 폄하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사십삼 년 가까운 세월이 흘렀지만 그 아픈 기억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여전히 고통 가운데 있는 이들이 많습니다. 진정한 해원이 이루어지기까지는 아직도 걸어가야 할 길이 멀기만 한 것처럼 느껴지게 됩니다. 지금 우리의 문제는 신학의 이론 부재가 아닙니다. 예수의 마음을 품고 살려는 의지와 열정의 결여가 더 큰 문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주님은 바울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일어나서 발을 딛고 서라. 내가 네게 나타난 목적은 너를 일꾼으로 삼아서 내가 나를 본 것과 내가 장차 네게 보여줄 일의 증인이 되게 하려는 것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저는 믿음의 사람을 가리켜서 일어선 사람이라고 일컫고 싶습니다. 절망의 자리를 딛고 일어선 사람, 자기의 연면에 사로잡히지 않고 벌떡 일어나서 악과 맞서 싸우는 사람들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 교우들도 일으켜 세워 하나님의 꿈을 이 땅에 이루어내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인도하시기를 기원해 봅니다. 미국의 삼십육 대 대통령이었던 린든 존슨이라는 사람이 한때 구십오 킬로그램의 몸무게로 인해서 고민을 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 번 살을 빼려고 노력을 했지만 번번이 그의 노력은 실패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기 자신도 다스리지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한 나라의 국가를 경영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 말을 존슨은 마음에 새기고 그때부터 노력하여서 팔십 킬로그램까지 그의 살을 뺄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하루에 의미 있는 말 한마디를 듣는다면 우리 인생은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거기에서 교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산상수훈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전하시는 말씀은 이전엔 사람들이 가르친 말씀과 전혀 다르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화법은 듣는 사람들을 무척 놀라게 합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먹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율법을 알았기 때문에 율법의 권위를 가지고 사람들을 겁먹게 하는 일들을 하였던 것입니다. 참으로 이상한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의 증표로 자유로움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에게 계명을 주신 건데, 그 계명이 어느 순간부터 우리에게 짐이 되고 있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이유가 우리의 삶이 거룩하고 참다운 삶의 모습을 지닐 수 있도록 우리를 일깨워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근데 율법의 의미와 안성은 단순히 행위를 지적하고 심판하는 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가르침과 서기관들과 율법사들의 차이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거룩이라는 말을 많이 사용하지요. 거룩이라는 것이 어떤 의미입니까? 사실 거룩이라는 것은 우리 마음과 영혼을 깨끗게 청결하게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숨겨도 마음의 생각이 결국은 행동으로 드러나기 때문인 것입니다. 생각과 행동이 불일치하게 될 때 얼마나 우리는 괴로운 삶을 살게 되겠습니까? 그러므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싶은 것은 행위에 초점을 두지 말고 눈에 보이지 않는 마음에 초점을 두라 라는데 강조점이 있는 것입니다. 어떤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삶이 결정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뭡니까? 무엇을 믿느냐에 따라서 행동의 그 모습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믿음은 선한 것이고, 믿음은 선한 열매가 있고, 믿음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 악한 행동이 나오고 하나님을 닮은 모습이 나오지 않는다라는 것은 그 마음이 무언가 잘못되어 있다는 것을 나타내 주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위선적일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나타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마음에 가득한 것이 말이 되어 입을 통하여서 나오게 됩니다. 말을 들으면 그 사람의 내면 상태가 그리고 그 사람의 인격을 가늠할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입에서 나온 말이 마음의 모습을 만들기도 합니다. 믿음의 말을 하다 보면 마음속에 믿음이 담겨지게 됩니다. 우리 삶이 아무리 절망스러울 상황일 때라도 희망의 말을 여러분들이 반복해서 하다 보면 마음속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소망의 꽃이 피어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불평하고 싶을 때 오히려 감사하다는 말을 하다 보면 마음의 샘이 맑은 물이 흐르게 되는 것을 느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말은 신체에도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최근 의학계의 뇌 속에 있는 언어 중추신경이 모든 신경계를 지배하고 다스린다라는 것, 그것이 정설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언어를 통하여 육체의 변화를 일으킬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말씀은 행동으로 무엇이 나타나기 전에 먼저 여러분의 마음 상태가 어떠한지 점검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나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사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형제에게 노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는다라는 것은 노하는 것이 이미 살인하는 사람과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나가라고 하는 말은 바보라는 뜻인데 우리가 얼마나 쉽게 내뱉던 말입니까? 그런데 이미 공회에 잡혀가게 되었다라는 것은 살인죄가 성립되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미련한 놈이라는 말 역시 얼마나 쉽게 비교하며 던진 말입니까? 그런데 지옥불에 들어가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그동안 종교인들이 마음속으로는 이렇게 흉악한 죄를 지으면서 겉으로는 얼마든지 선행하고 종교적인 의무를 소홀히 하지 않으면서 자기 자신을 포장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런 행위가 하나님 앞에서는 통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독일의 신학자 본회퍼가 당시 독일 교회의 연약해진 원인을, 독일 교회의 영향력을 상실한 원인을 말하면서 교회가 너무 값싼 은혜에 젖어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값싼 은혜란 회개 없는 용서, 고백 없는 세례, 하나님과 나 사이에 진정한 교제 없는 성찬, 십자가의 삶이 없는 은혜라고 그는 비판을 했습니다. 그는 믿음으로 구원받는 사람들에게 반드시 행함이 따라야 한다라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 이런 행함이 있는가? 우리는 점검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마음과 행위가 일치된 올바른 행위가 사람을 움직이고 하나님이 받으시는 모습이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갈 때 우리가 생각하기에 아주 작은 일 같은데 그 일을 해결하고 하나님의 관계 속에 들어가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은 바로 앞부분하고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거든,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우리는 늘 예배가 제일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죠. 우리가 주님께 드리는 예배자로서 예수님께서 지적하시는 것은 예배 드리는 자세가 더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거룩한 일을 하고 선한 일을 한다고 할지라도 가장 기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아니하면 우리는 선한 일을 드러낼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빈민촌 청소년 사역을 하는 한 사람의 이야기를 읽었습니다. 그는 뉴욕 빈민가 출신으로서 어느 날 친구가 인솔하는 수련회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그 기간 동안 그는 섬기는 사람들을 통하여서 그 마음이 완전히 녹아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그가 뉴욕으로 돌아갔을 때 사람들이 어떻게 예수 믿는 사람이 되었습니까? 물었습니다. 그때 그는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사람들이 나를 걱정해주고 돌봐주는 그 모습 때문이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다 나에게 일어나는 일에 관심을 가지고 나를 적극적으로 돌봐주었습니다. 지금까지 아무도 나를 그렇게 사랑해 준 사람이 없었습니다. 자신이 사랑받고 있음을 보게 될 때 사람들은 우리의 말에 응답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소년만 해도 그렇습니다. 그 전에 복음을 듣지 않았겠습니까? 수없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전에는 하나님의 사랑을 행동으로 나타낸 사람이 없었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의 인생 자리 가운데 본 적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그가 수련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을 직접 경험하게 되었을 때 그의 삶이 변화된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를 위한 작은 행동이 한 사람의 인생을 바뀌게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일깨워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여러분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물을 가지고 제단을 드리려고 하는데 생각이 납니다. 어쩌면 내 형제가 나의 말로 인해서 무언가 상처를 받을 수 있다라고 갑자기 생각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큰 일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배가 끝난 다음 나중에 찾아가서 화해하면 되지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아니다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상처받은 사람의 마음을 먼저 해결하지 아니하면 네가 하나님 앞에 와서 예배 드린다라는 의미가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문제를 먼저 해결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정말 이해하기 어려운 것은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아마 화해하려고 노력하고 혹은 내 잘못을 빌고 그렇게 여러분 향한다면 마음이 가벼울 텐데, 제단 앞에 예물을 두고 다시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난 다음에 와서 두었던 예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가라고 하셨습니까? 아마도 화목을 이루기 위해서가 아니겠습니까? 인간의 마음을 너무나 잘 아신다는 것입니다. 화목하고 와서 예물을 드리라고 하는데 예물을 가져가면 아마 그가 다시 돌아오지 않을 것을 아셨던 것입니다. 왜 예수님은 이런 어려운 명령을 하셨을까? 누구 편에서든지 분노와 원한, 이 모든 것은 영적 걸림돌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여러분 마음속에 누군가 미워하고 누군가 불편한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갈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분노 때문에 화목이 깨어질 때 쉽게 보지 말고 그 정체를 제대로 파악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누군가 성이 나거나 분노 때문에 화가 났을 때 이유가 있었을 것입니다. 화목하라고 오라는 것은 우리가 감정적으로 넘어질 수 있는 사람이고 분명히 그 이유가 있을 텐데 그것을 잘 생각하고 해결하고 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렇게 심각하지 않는 것들이 서로의 관계를 상하게 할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오늘 산상수훈 말씀 여러분 좀 어렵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산상수훈의 말씀은 하나님을 믿는 크리스찬들이 믿지 않는 사람과 무언가 다름의 경계선을 분명히 그어주고 있다라고 바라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 더 관계에 민감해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예배자로 산다라는 것은 이처럼 이웃과의 관계에서도 나타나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여러분, 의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삶이라는 것입니다. 삶이 하나님을 향한 자리가 되지 아니하면 우리가 드리는 오늘 이 예배가 하나님 앞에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쉽지가 않습니다. 분명한 것은 특별히 목회자로서 여러분 설교를 하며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것인가 생각이 됩니다. 교인들을 어떻습니까? 사랑으로 품지 않고 미움 가운데 있는 사람 앞에서 설교한다면 그 언어는 죽은 언어에 불과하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기 때문에 목회자에게 큰 부담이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본문의 말씀은 세 가지를 우리에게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첫째, 말을 조심하라고, 두 번째, 예물을 드리기 전에, 즉 예배를 드리기 전에 먼저 화해하라고, 그리고 와서 세 번째 예배를 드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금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강조하고 있는 것, 예배는 삶과 밀접한 관계가 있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다른 말로 표현한다면 삶이 예배가 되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 받으시지 아니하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죠? 우리는 누군가에게 책임을 전가하고 살아가고 싶어 하지만 그 책임이 우리 자신에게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음을 분명히 지적하고 있습니다. 산상수훈은 우리로 하여금 내면적인 세계를 들여다볼 수 있는 신앙의 자리로 우리를 인도해 줍니다. 산상수훈은 우리로 하여금 종교적인 습관에서 삶의 신앙으로 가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해 주고 있습니다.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삶의 자리에서 선명하게 나타나야 된다는 사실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에게 갈망합니다. 오늘 예수를 믿는다라는 이름을 벗어나서 삶의 신앙을 통하여서 여러분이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이 받으시는 신령과 진정한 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자, 기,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삶이 신앙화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우리 예배를 받지 아니하신다라는 거, 신앙은 삶에서 시작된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가 날마다 예수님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어서 예수님만 드러낼 수 있는 모습 가운데 오늘 주님 앞에 나와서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이 흠향하시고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되도록 주님께서 우리 삶을 다스려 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